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구일 단톡방에서 사 개월차 주린이 집현전은 개대와 꼰동이에게 도전장을 내밀게 됩니다. 각자의 주식 종목을 선정하여 이 주 동안 수익률 꼴찌를 한 사람이 저녁을 산다는 제안이었습니다. 마켓에서 열리게 된 수익률 대회 참여자는 총 세 명. 참여자의 이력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집현전, 주식 경력 사 개월, 부동산 중개업자, 유튜버. 두 번째 개대, 주식 경력 미공개, 전업투자자, 애아빠. 세 번째 꼰동, 곧 파이어족, 십이 년차 주식 경력자이며 동안의 소유자. 아무튼 이렇게 세 명은 각자의 종목을 선정 후 그 종목의 수익률을 비교하여 삼 등인 사람이 저녁을 사기로 했습니다. 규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주식 종목 선정은 자유. 두 번째, 선정된 종목은 금요일부터 이 주 뒤 금요일 종가의 수익률. 세 번째, 이 주에 한 번씩 저녁을 사며 그 저녁은 수익률 꼴찌가 사기. 네 번째, 저녁 금액의 상한선은 백오십만 원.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친구들은 위험한 장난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일 회차 대회 종목은 집현전은 롯데하이마트 칠월 이일 종가 삼만 오천백오십 원, 개대 녹십자 칠월 이일 종가 삼십삼만 사천 원, 꼰동 심텍 칠월 이일 종가 이만 삼천팔백오십 원. 꼰동배 수익률 대회 이 회차가 막을 내렸습니다. 일에 대해서는 십이 년차 주식투자자 꼰동이가 사 개월차 주린이 집현전에게 처참하게 짓밟혔지만 이번에는 당연히 이변이 없었습니다. 역시 나란 인간이 우승을 했습니다. 그것도 엄청난 수익 차이로 말입니다. 이 회 대회 최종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집현전 인선이엔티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참담합니다. 개대 한세실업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꼰동 하나머티리얼즈 십이 점 오 퍼센트. <laughs> 그래서 일 등인 저의 아량으로 이번 영상은 참가자인 개대와 집현전 위주로 영상을 만들어 보고자 합니다. 데이트레이더 개대는 일 회차 대회에서 꼴등을 하고 실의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도 역시 사 개월차 주린이 집현전에게 처참하게 패했기 때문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서 신중하게 고른 이 회차 종목은 한세실업이었습니다. 개대가 한세실업을 이 회차 종목에서 선정한 이유는 한세실업은 의류 오이엠 업체로 하반기에 보복 소비로 인한 매출 상승이 예상되었고 그가 한세실업을 선정할 시기에 염블리 염부장도 한세실업을 추천했기 때문입니다. 개대는 일 회 대회에서 우승을 하고 의기양양한 집현전의 꼴을 더 이상 보기 싫었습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 회 대회에서는 우승을 하리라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첫날부터 하락이었습니다. 둘째 날도 하락이었습니다. 셋째 날도 하락이었습니다. 엘리자베스 커블러 로스가 거론한 죽음과 관련된 임종 연구 분야의 이론 중 인간의 분노 오 단계가 있습니다. 인간이 자신의 죽음을 서서히 맞이하는데 부정으로부터 분노, 타협, 우울감, 납득의 단계들을 거치면서 이를 받아들이게 되는 심리 상태를 인간의 분노 오 단계라고 합니다. 즉, 인간의 분노는 총 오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일 단계 부정, 이 단계 분노, 삼 단계 타협, 사 단계 우울증, 오 단계 수용, 이렇게 거치게 되는 거지요.
<laughs> 하지만 개대의 분노는 달랐습니다. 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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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노. 개대의 분노에서는 인간의 분노 오 단계 따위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계속 분노만 존재할 뿐이었죠. 그도 이번 대회만큼은 일 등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단지 집현전만 잡자, 집현전만 잡으면 된다라는 심정으로 이번 대회에 참가를 하게 된 겁니다. 부동산 업자라는 번듯한 직업이 있음에도 주식판에 뛰어들어 의기양양해하는 집현전의 모습 따위를 보기 싫었던 겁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 꽤나 보기 싫었습니다. 집현전, 그는 유능한 부동산 중개업자입니다. 꼭 주식을 하지 않아도 먹고 살만 합니다. 안정적인 월급을 받는 와이프도 있고 작년 수입이 약 일억. 그런데 주식이란 도박에 손을 댔습니다. 그리고 무슨 자신감인지 이 대회의 아이디어도 집현전의 머리에서 나왔습니다. 일 회차 롯데 하이마트 종목 선정 이유는 참 어이가 없었습니다. 폭염이 다가오니 에어컨 판매량이 늘 수밖에 없대나 뭐래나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그가 일 등을 하였습니다. 이 회차 종목인 인선 이엔티의 종목 선정의 이유도 어이가 없었습니다. 태풍의 관련주니 이 주 내에 태풍은 한번 올 거야. 개대와 저는 한참을 웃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생각은 맞지 않았지만 틀리지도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회차 대회에서는 이 등을 했으니까 말입니다. 마치 그가 종목을 고른 이유는 이와 같았습니다. 미적분의 문제에서 개대와 꼰동이는 열심히 풀었는데 중간에 풀이에 오류가 생겨 답이 틀렸다면 집현전의 경우 답을 일과 영 둘 중에서 하나를 찍어서 맞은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 회차 대회 결과는 집현전 인선이엔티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 개대 한세실업 마이너스 칠 점 오 퍼센트, 꼰동 하나머티리얼즈 십이 점 오 퍼센트. <laughs> 앞서 말씀드렸듯이 꼰동이 저의 압승이었습니다. 왜 앞서 말하고 지금 재차 말한 이유를 물으신다면 그냥 제가 일 등 했다는 것을 두 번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역시 주식판의 신적인 존재의 저를 인간계에 있는 집현전과 개대가 도전한다는 것 자체가 문제였습니다. 삼 회차 대회 선정을 위해 개대의 집에 모이기로 했습니다. 개대는 회와 족발, 보쌈 등 많은 음식을 저희에게 대접했으며 집현전이 도착하지 않았으나 우리는 회, 족발, 보쌈 등을 미친듯이 먹어치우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저는 오전에 건강검진을 받아 기름진 음식을 먹지 말라는 의사의 충고도 무시한 채 뱃속으로 음식을 우걱우걱 씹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삼 회차 대회 종목이 선정되었습니다. 이번 삼 회차 대회에는 한 명이 추가되었습니다. 우리 대회를 흠모하듯이 지켜보던 심아라는 친구가 합세를 했죠. 심아라는 친구의 직업은 농부입니다. 주식 투자한 지는 대략 일 년 정도이나 정말 순수하게 누군가가 사라는 종목만 줄기차게 사고 있는 아주 전형적인 팔랑귀 주식 투자자의 대명사입니다. 그렇게 선정된 종목을 공개합니다. 집현전 Kodex 레버리지 칠월 삼십일 종가 이만 칠천삼백구십 원, 심아 HANARO 글로벌럭셔리 S&P 칠월 삼십일 종가 만 팔천백오십 원, 개대 키움증권 칠월 삼십일 종가 십일만 팔천 원, 꼰동 KTB투자증권 칠월 삼십일 종가 칠천오백오십 원. 이번 삼 회차 대회는 공교롭게 이티에프와 증권주의 싸움이 되었습니다. 각자 종목의 선정 이유에 대해서는 따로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이유까지 이번 영상에 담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 길어지면
영상도 안 볼 거잖아요. 중간에 끊을 거잖아요.
지금까지 꼰동이었습니다. 아참, 이번 대회부터는 구독자님들께서도 참여하실 수 있게 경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품 참여에 대한 내용은 아래 블로그 주소를 남겨두었으니 블로그 공지사항을 참고하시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지금까지 꼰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로와봐. 일로와봐. 앉아. 앉아. 동이 앉아. 옳지. 자, 자 용돈. 옳지. 가. 가.